자, 드디어 직구한 아이리더 네오 삼 세대, 삼 세대라면 될까요? 네오 쓰리가 왔는데요. 자, 아이리더 중에 탱고를 살지 이제 육 인치 제품을 살지 엄청 고민을 했는데 저는 육 인치 제품을 샀습니다. 왜냐면 빠져있는 게 논플랫에 좀 빠져있는데 이 아이리더 네오 쓰리가 논플랫 제품이어가지고 바로 구매를 갈겨봤습니다. 저는 칠월 이십팔일 월요일 네이버 멤버십 데이로 구매를 했고요. 이것저것 할인받아서 아마 이제 포인트 들어오는 거 다 빼면은 한 칠만 원 정도에 구매를 한 것 같습니다. 구매하고 느낀 점은 좀 십칠만 원이면 요즘 나온 제품도 웬만하면 다 구매가 가능하거든요. 오닉스포크 식스도 이제 그 정도 가격이면 살 수 있고, 지금 이천이십오 년에 안드로이드 십이 들어간 제품을 조금 십칠만 원 주고 산 거에 아깝긴 한데 이 아이리더 제품이 진짜 뽀얗고 잘 보인다고 해가지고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일단 배송은 진짜 빨리 왔습니다. 월요일 오전 열두 시 삼 분에 주문을 했고 제가 오늘 토요일이니까 통관이 어제 됐거든요. 그럼 거의 일주일도 안 돼서 받은 건데 빠르게 도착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지금 박스가 있고요. 얘는 육 인치 흑백 제품이고 안드로이드 십이고 램은 이 기가에 저장 공간은 육십사 기가입니다. 그리고 램 이 기가 제품을 제가 지금 쓰고 있는 게 루나 엑스 투가 있는데 램 사 기가는 그래도 들어가야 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 일단 한번 뜯어볼게요. 그리고 누가 저 가위로 이거 박스 자르지 말라고 하는데 저 사실 언박싱 칼이 있는데 귀찮아서 이걸로 자르고 있습니다. 포장은 뽁뽁이로 둘러줘서 왔고요. 요즘 탱고 많이 사시잖아요. 이제 빠형으로 탱고 스펙도 참 괜찮은데 이게 빠형이라는 게 좀 사람마다 안 맞는 분들이 있어가지고 꾸를 하면 일 년 동안은 갖고 계셔야 되니까 그 부분까지 고려해가지고 구매하시는 거를 저는 추천드립니다. 자, 저는 케이스까지 같이 구매했고요. 네오 쓰리는 컬러가 블랙, 화이트, 그린이 있는데 저는 블랙으로 골랐습니다. 케이스는 블랙이 제일 깔끔해 보여서 블랙으로 골랐고요. 이 케이스가 있어야지 버튼을 쓸 수 있더라고요. 참 신기한 구조이죠. 케이스는 이만 원 정도에 구매를 했습니다. 일단 박스를 살펴보면 이렇게 네오 쓰리라고 적혀있고 그냥 보통 이북리더기 박스 같습니다. 이제 여기 아이리더라고 적혀있는데 제가 아이리더 제품은 처음이어가지고 떨리긴 하는데 얘가 구글 스토어가 없기 때문에 이제 오로라 에이피케이 같은 거를 넣어주고 써야 돼서 아이리더 같은 경우에는 입문자분들이 쓰기에는 많이 어려울 수 있다. 자, 박스 뜯었고 케이스도 한번 뜯어볼게요. 자, 이게 케이스인데요. 이 버튼으로 페이지를 넘길 수 있다고 합니다. 케이스 검은색은 이렇게 깔끔한 디자인인데요. 나머지 화이트는 뭐 이상한 그림이 있고 그래서 제 스타일이 아니어가지고 저는 블랙으로 골랐습니다. 여기에 딱 연결을 시켜주면 여기 연결을 시켜주면 이제 버튼으로 인식하는 것 같습니다. 제가 미리 알리에서 이렇게 젤리 케이스를 구매를 했거든요.
젤리 케이스가 있기 때문에 일단 이걸 한번 이것도 같이 한번 씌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케이스를 잘 안 써요. 그냥 바로바로 보는 걸 좋아하는데 그래도 이렇게 버튼이 있고 이렇게 연결할 수 있는 게 좀 신박해서 한번 구매를 해봤습니다. 자, 이제 네오 쓰리 한번 개봉을 해볼게요. 짜잔. 오, 오, 디자인은 일단 합격. 무광을 되게 좋아하죠. 얘 네오 쓰리가 무광입니다. 무광이고 이제 구성품은 그냥 타입 충전기 선만 하나 있네요. 집에 많기 때문에 넣어두고, 뭐 중국어라고 적혀있는데 무슨 말인지 모르니까 넣어두고, 설명서가 간단하게 있습니다. 얘네들은 괜찮고, 혹시 밑에 뭐 있나? 밑에 아무것도 없어서 일단 박스는 넣어두고 제품 한번 보겠습니다. 육 인치라서 한 손에 쏙 들어오고요. 오! 이게 지금 논플랫이잖아요. 신기한 게 제가 논플랫 제품이 루나 투가 있는데 얘는 살짝 한 번 더 들어가 있어요. 액정이. 굴곡이 한 번 들어가 있고 또 한 번 더 들어가 있는 구조여서 좀 더 푹 꺼져 있어요, 애가. 이거 무게는 어, 가벼운데 백사십사 그램 정도 합니다. 페블보다 살짝 무거운 정도. 두께는 보자. 두께는 칠 점 오 밀리미터입니다. 배터리는 천팔백 밀리암페어이고 카르타는 천삼백이 들어갔다고 해요. 일단 한번 켜보겠습니다. 피피아이는 삼백 피피아이고 저장 공간 육십사 기가인데 확장은, 확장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버튼은 없고 버튼은 위에 전원 버튼만 이렇게 빨간색으로 있고요. 하단에는 C타입 충전이 가능하고 아까 그 케이스랑 연결할 수 있는 마그네틱이 여기, 여기 지금 붙일 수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케이스를 이렇게 넣어서 끼워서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 어, 이거 좀 더 열었다 닫았다 인식도 하고 빼서 써볼게요. 일단 불안하니까 젤리 케이스를 좀 씌워줘 볼까요? 젤리 케이스 잘 맞고요. 상단에는 이게 지금 스피커로 보입니다. 그래서 소리가 날 것 같고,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한국어는 당연히 지원을 안 하고 중국어랑 영어를 지원하는데 터치감 좋은데? 터치감 좋습니다. 영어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일단은 time zone, time zone, time zone 아마 한국 있겠죠? 여기에는. 어, 서울 있습니다. 서울 찾았고 그다음에 와이파이 연결을 해볼게요. 오, 일단은 제가 그냥 이렇게 설정하는 것만 봐도 글씨가 아주 선명한 게 보입니다. 역시 논플랫이 좀 푹 꺼져 있는데 더 붙어있다 보니까 선명도는 확실히 another level일 것 같습니다. 연결을 했고, 제가 영어를 잘 모르기 때문에 일단 빠르게 넘어가 볼게요. 켰을 때 이렇게 켜진 거를 볼 수 있습니다. 살짝 무광 재질에 에이피케이를 넣어야지만 사용이 가능해서 일단 어플들을 설치를 하고 제가 한번 다시 영상을 찍을 건데요.
제가 맥북을 갖고 있어가지고 당장 에이피케이에 넣을 수 없고 윈도우 컴퓨터로 이제 넣을 거거든요.
살짝 이렇게만 봐도 선명히 보이죠? 제 눈에는 거의 킨들 만큼 선명한 것 같습니다. 제가 요즘 논플랫에 푹 빠져가지고 왜 국내에는 논플랫 제품이 많이 안 나오나 속상했는데 지금 아이리더 네오 쓰리가 세일을 많이 해가지고 한번 구매를 해봤는데 설정을 한번 해보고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금 내소형이기 때문에 이렇게 뭔가 중국책 같은 게 보이는데 선명하고 액정이 아주 뽀얗다는 거를 느껴집니다. 제가 마스 세븐을 실제로 봤는데 마스 세븐이랑 조금 더 다른, 걔도 논플랫이긴 한데 그거보다 조금 더 뽀용한 액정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설정을 하고 한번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이리더 네오 쓰리, 네오 삼 세팅을 제가 하고 왔는데요. 일단 플립 케이스를 한번 끼워봤습니다. 이렇게 세팅을 좀 해봤고요. 이 친구는 어차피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구글 스토어가 없어서, 뭐야 이게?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구글 스토어가 없어요. 그래서 저는 에이피케이 파일을 넣어가지고 오로라를 넣어줬는데요. 제가 밀리의 서재 전용기로만 쓸 거라서 다른 거 설치하지는 않았습니다. 맥북을 쓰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연결이 안 되는데 다행히 여기 앱에서 이 와이파이 import가 있거든요. 이걸로 넣어줄 수 있더라고요. 여기 들어가서 이 큐알코드를 휴대폰으로 찍으면 넣을 수 있는 창이 뜨는데 거기서 파일을 옮겨가지고 간편하게 옮길 수 있었습니다. 통해서 에이피케이 파일들을 다 넣고 밀리서재 에이피케이 넣었거든요. 그리고 제가 이미 알아본 결과 밀리서재는 아주 빠르게 잘 돌아갔습니다. 제가 사실 리디도 안 쓰기 때문에 테스트 해보지는 못했고요. 밀리서재는 잘 돌아갔습니다. 그래서 하단에 이렇게 밀리서재를 넣어봤고요. 이제 피디에프 파일을 볼 수 있는 부분이고, 스토어는 이제 중국 자체의 스토어이기 때문에 저랑은 상관은 없을 것 같고, 이 세팅 같은 경우에도 폰트도 바꿀 수 있고 와이파이 import에서 폰트를 넣어주면 자연스럽게 여기 파일에 폰트가 들어가거든요. 이 디스플레이에서 폰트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폰트 사이즈도 저는 라지로 해놨고요. 폰트 스타일은 엠제이 고흐의 서재로 해놨습니다. 사용을 한 사 일에서 오 일 정도 해봤는데요. 아주 만족스럽습니다. 다양한 이북 리더기를 많이 써봤기 때문에 중국 내수용도 전용기가 아닌 이상은 설치하는 거는 편했고요. 입문자분들에게는 좀 번거로울 수 있는 과정일 수 있다. 근데 세컨으로 들리거나 밀리서재를 이제 주력으로 쓰시는 분들은 아이리더 네오 삼을 사면 좀 괜찮게 쓸 수 있겠다 싶었습니다. 오른쪽에서 내리면 이렇게 제어센터가 나오는데요. 기본적으로 이렇게 설정이 가능하고요. 회전 기능이 있어가지고 회전도 잘 됩니다. 그냥 자동 회전은 없고요. 이렇게 회전을 정해야 돼요. 세로로 볼 건지 이제 왼쪽으로 돌릴 건지 이제 뒤집을 건지 골라줘야 돼서 자동 회전 기능은 없다는 거. 화면 밝기 조절도 이렇게 이 정도 차이가 됩니다. 제일 어둡게 했을 때 중간 정도 했을 때 제일 밝을 때, 그리고 이제 온도 조절도 가능합니다. 근데 저는 온도 조절 웬만하면 잘 안 하고 보고 차갑게 보는 걸 좋아해서 한 육 정도 올려놓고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오른쪽에서 위로 이렇게 올리면 그 우리가 생각하는 그 잉크 모드가 나오는데요. 여기서 퀵 말고 이 설정으로 해주면 이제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나머지 설정들은 기본적으로 되어 있는 설정들을 해봤는데요. 사실 이걸 올렸을 때 큰 차이는 못 느끼겠고 밀리서재는 아주 잘 돌아가고요. 실행하는 속도도 아주 아주 빠릅니다. 이렇게 넘겼을 때 속도도 아주 빠르고요. 다른 분들이 쓰신 후기를 봤을 때 예스이십사는 잘 안된다고 해서 제가 예스이십사는 책을 구매해서 보는데 어차피 다른 리더기도 있으니까 이 친구로는 밀리서재만 지금 쓰고 있습니다. 다운로드 속도도 잘 나오고요. 저희 집 와이파이가 느린 거지 이 자체 기기가 느린 게 아니거든요. 그리고 안드로이드 십이라서 낫지 않을까 싶은데 이제 중국 내수용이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버전이 높아봤자 이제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 많이 없기 때문에 안드로이드 십이어도 충분하다. 램은 이 기가에서 조금 아쉬울 수 있었는데요. 어차피 밀리서재 하나만 돌릴 거면 멀티태스킹 할 게 없기 때문에 크게 문제가 되지 않을 것 같습니다. 책 이렇게 로딩 되는 속도도 지금 봐주시고요. 책이 두꺼우면 두꺼울수록 이 로딩 속도가 조금 오래 걸립니다. 이 플립 케이스 이만 원 주고 산 것도 이렇게 연결을 하면 페이지 넘김을 쓸 수 있는데요. 페이지도 아주 잘 넘어갑니다. 잘 넘어가고 위아래 버튼으로 해서 잘 넘어가고요. 이 플립 케이스, 플립 케이스를 쓰기 때문에 이렇게 가로로 봤을 때는 쓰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일단 세로 모드로 쓰고 있고요. 생각보다 이 플립 케이스를 끼웠을 때 그립감은 괜찮았습니다. 이렇게 쥐고 보기가 편했고요. 이렇게 쥐고 보기. 좀 뭔가 이 단차가 있잖아요. 여기 부분이 올라오기 때문에 불편하지 않을까 싶었는데 누워서 봤을 때도 괜찮았습니다. 확실히 이 논플랫이다 보니까 액정이 좀 더 딱 붙어 있잖아요. 글씨 선명도가 많이 다르긴 합니다. 조금 더 종이에 가까운 느낌을 받을 수 있고요. 제가 지금 집에 루나 투가 있는데 루나 투랑 비교했을 때도 얘가 조금 더 푹 꺼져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더 선명하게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액정 느낌 자체가 같은 논플랫이어도 킨들, 아이리더 다 다르기 때문에 취향을 탈 것 같은데 저는 일단 마음에 들었습니다. 케이스를 끼우고도 이렇게 지금 딱 붙기 때문에 뜨지 않고 불편하지 않고 쓸 수 있습니다. 여기가 좀 뜨는 게 불편하긴 한데 어차피 이렇게 들고 보기 때문에 괜찮을 것 같고요. 케이스를 끼우고도 한 손에 잡히는 크기이기 때문에 휴대성은 괜찮다. 상단이나 하단에는 이렇게 가려지지 않아서 뭐 흠집이 날 수 있겠지만 일단 저는 좀 더 써봐야 알겠지만 일단은 논플랫 덕후로서 좀 괜찮다, 마음에 든다. 밀리효재는 빠르게 잘 돌아간다는 점. 부족한 점? 저는 이제 밀리 전용기로만 쓸 거여서 뭐 예스이십사 안 되는 거 이런 거는 좀 아쉽긴 하지만 다른 리더기가 있으니까 얘는 써보니까 메인으로 쓰기엔 조금 부족하고 메인으로는 그냥 바용으로 하나, 국내 정발용으로 하나랑 그 다음에 아이리더 요거 육 인치를 같이 콜라보를 해서 쓰면 좋은 조합이겠다 싶습니다. 책 로딩 속도도 나쁘지 않고요. 괜찮습니다. 그 글씨가 진짜 잘 보여요. 선명하게 잘 보이고 이렇게 넘길 때도. 오늘은 가볍게 이렇게 아이리더 언박싱과 간단한 사용기를 말씀을 드렸는데요. 요즘 아이리더 제품이 이제 제품을 잘 바잉을 하다 보니까 많은 분들이 구매를 하지만 어쨌든 국내 정발이 아니고 해외 직구이기 때문에 이제 구매를 하면은 전파법 때문에 일 년을 갖고 있어야 되잖아요. 처음 입문하시는 분들은 좀 구매하기에는 리스크가 클 것 같고, 왜냐면은 썼, 썼는데 이 사이즈가 안 맞아서 교환을 하고 싶지만 못할 수 있잖아요. 세컨이나 한두 개 정도 있으신 분들이 구매하기에는 괜찮은 브랜드인 것 같고, 어쨌든 킨들은 전용기이기 때문에 원서밖에 못 읽는다면 논플랫 갖고 싶은데 좀 밀리효재 같이 쓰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네오 쓰리를 사면 정말 만족스럽게 쓸 수 있을 것 같습니다.